미국에 구금된 우리 노동자들의 석방과 귀국이 당초 알려진 현재 시간 십 일보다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외교부는 오늘 오후 미국 측의 사정으로 십 일 전세기 출발이 어렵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구금 사태 재발 방지 대책과 관련해 미국 백악관은 국토안보부와 상무부가 공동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을 찾은 조현 외교장관도 한국인 취업 비자 문제를 미국 측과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스피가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뒤 종가도 역대 최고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장중 삼천삼백십칠 점 칠칠까지 치솟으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후 사 년여 만에 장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개인이 이조 원어치 넘게 차익 실현에 나섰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약 이 점 삼조 원어치를 순매수하며 코스피는 어제보다 오십사 점 사팔 포인트 오른 삼천삼백십사 점 오삼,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로 주간 정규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어제보다 팔 점 일팔 포인트가 오른 팔백삼십삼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백오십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를 조성하고 이를 핵심 산업과 프로젝트에 대규모로 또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우리 경제의 재도약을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첨단 사업 육성과 벤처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금융업계도 바뀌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 나섰습니다. 송 대표는 어리석은 군주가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다는 뜻의 혼용무도란 사자성어까지 써가면서 내일 출범 백 일을 맞는 이재명 정부를 강한 어조로 비판했습니다. 티 이용자들의 무단 소액결제 피해와 관련해 불법 초소형 기지국을 활용해 이용자들의 정보를 가로챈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또 케이티 자체 집계 결과 지금까지 모두 이백칠십팔 건, 피해 금액은 일억 칠천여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국에서 고무보트를 타고 제주로 밀입국한 중국인 중 이미 붙잡힌 한 명 외에 삼십 대 중국인 한 명이 추가로 검거됐습니다. 밀입국한 중국인은 모두 여섯 명인 것으로 파악됐는데 경찰은 아직 검거되지 않은 네 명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축구대표팀이 피파 랭킹 십삼 위의 강호 멕시코와 평가전에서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주장 손흥민과 오현규가 연속골을 터뜨리며 기세를 올렸지만 추가 시간 아쉽게도 동점골을 허용했습니다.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육군 포병부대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현재까지 군인 여덟 명이 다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 년 반 만에 전공의들이 수련병원으로 대거 복귀했지만 의료계 내부 갈등은 여전합니다. 그간의 의료대란 여파로 악화된 근무 환경을 개선하라며 서울대병원과 국립병원 노동자들이 총파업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